셋 중에 수급상, 셋 종목에 제가 선택한 기업은요. 가격에 대한 낙폭이 굉장히 크고 좀 안정감이 있는 가격대까지 조정을 주고 쌍바닥이 조금 만들어지는 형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추세가 이 저점을 이탈하기보다는 좀 지켜줄 가능성이 좀 높고요. 2차 전지가 소멸성 어떤 섹터가 아니기 때문에요. 주도산업이잖아요. 그죠? 주도산업의 이익 구조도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, 근데 뭐 이익 대비 뭐 가격적으로 본다면 싸다 비싸다 평가가 아니라 2차 전지 산업에 대한 부분들이 앞으로의 더 많은 성장성에 대한 기대치를 좀 뒀을 때 주가의 방향성, 내려와 있는 흐름에서 반드시 한 번은 오를 수 있다는 관점에서의 어떤 생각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이 있고요. 최근에서 이제 저점을 낮추었던 부분들이 단계별로 깊게 내려가다가 최근에는 안 떨어졌죠. 기간의 폭은 비슷한데 저점이 낮아졌던 게 최근에는 기간의 폭인데 낮아지지 않았다라는 점. 이 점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구간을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다라는 점도 우리가 좀 참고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저는 일진머티리얼즈가 좀 좋아 보이고요. 누리플렉스 같은 경우도 봤었을 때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. 이런 거는 당일보다는 한 며칠 좀 더 지켜보고 이 가격대를 좀 지켜주는 걸 체크하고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누리플렉스도 급등성인데 앞서 있었던 뭐 꼬리는 길지만 좀 무게가 있는 어떤 흐름성이 길게 이어졌던 구간은 위쪽으로 좀 넘어가 있는 상황이다. 이걸 지켜주는지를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JST나 이거는요, 예, 좋아요. 좋은데 이런 급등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상한가를 갔었을 때는 이 상한가가 거래가 많이 폭발하지 않았으면요, 갑자기 올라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보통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다음날 거래가 상당히 많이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많이 터지면서 이 상한가보다 위쪽 가격을 유지한다라는 거는 차익 실현보다요, 여기에 물량을 좀 해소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역시 그런 부분에서 오늘의 어떤 기점에서 이 종목을 계속 픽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어려워 보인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재료적인 부분은 누리플렉스나 제이에스티나나 뚜렷했다라는 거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만 오늘 또 제가 저번에 삼성전기 수급주를 선택을 했었는데 역시 이런 종목들은 급등주하고 이런 것들은 좀 명확한 눌림목이라는 부분을 잘 공략할 필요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, 일진머티리얼즈는 조금 안정적이다라는 부분에서 조금 더 접근성을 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선택한 수급상 종목은 수급, 급등, 상한가. 여기서 제가 선택한 부분은 일진머티리얼즈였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관심 있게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수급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